와, 그림체 좋다.
뭐? 팝툰 들어가서 쿠폰 등록에 지건킹을 입력하면 무료로 코인을 준다고? 이거 완전 개꿀 아니야?
이게 제보를 받았거든요. 다누리님이 저를 샤라웃 했다는?
요새 원딜 쇼츠를 많이 보는데 그 쇼츠가 너무 그 뭐라 해야 될까, 도파민 쇼츠라 가지고 도파민 터. 어! 지건킹님! 아, 나 그거 보느라 요새 그거밖에 안 보거든? 아, 근데 너무 멋있는 거야. 아, 근데 그 사람 진짜 개지려. 그 개 간지나게 함. 나 깜짝 놀랐어. 아, 진짜 존나 간지나게 함. 그냥 예술임. 개맛있게 함, 원딜. 어, 진짜 약간 어느 수준이냐면 그 중국에서 펜타킬 주작 쇼츠 만드는 거 있지. 약간 그 급으로 원딜을 함.
아, 이거 보고 입꼬리 겁나 올라갔네. 원딜 해야죠. 제가 안 하면 누가 합니까? 다시 일어나야죠. 근데 내가 봐도 진짜 내 영상 보면 동기부여 되긴 해. 원딜의 희망. 다시 일어나야죠. 제보를 하나 더 받았는데 지금 지건킹이랑 구마유시랑 교체하는 중. 이 새끼는 그냥 법적 대응하겠습니다. 그랜드 마스터 찍고 방송 킬게요. 그랜드 마스터 컷 칠백삼십육 점. 족밥이지. 아니 이게 왜 죽지를 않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진짜 난 족밥이지. 근데 이게 루시안이 그냥 승전보가 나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냥 정수까지만 딱 버티면은 무조건 승전보가 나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원딜 오랜만이지? 이 니달리 서폿이 여기 먹어놓으면은 개사기거든? 그래가지고 상대가 니달리 서폿일 때 다섯 명 모여가지고 더 찌우던데. 얘네 상대법을 모르네? 아, 얘네들 렌즈를 들고 왔네? 천재인데? 개판 났는데? 평타를 룰루한테서. 와, 이걸 피해? 미신이 아래 온다 근데.
아, 나이스. <laughs> 뒤에 룰루가 바로 왔거든? 씨바. 아, 살아야 되는데. No moving, no moving. No moving. 씨. 아, 라인 받아야 되는데. 망했네. 와, 근데 이게 쉬고 오니까 진짜 손목이 너무 좋아졌네. 무빙이 다르다. 움직이는 게 불편했거든. 손목 아파가지고. 손목이 아예 안 아프네. 그냥 그 손목으로 롤을 했던 게 말이 안 됐네. 육렙인데 까불면 안 되지. 죽어. 그렇지. 야, 이 샤코야, 근데 왜 안 와? 다 왔다. 내꺼. 야, 이 새끼야, 이. 그걸 왜 먹는데? 니 왜 안 먹는데? 아저씨. 승전보! 아, 승전보 히트인데, 이거? 근데 이게 진짜 승전보가 좋네. 아니, 정수 나오니까 만화가 아예 안 달리는데? 깔끔하네. 오랜만에 해도 녹슬지 않았네. 나의 원딜. 아니, 오히려 오랜만에 하니까 더 잘 되네. 손목이 안 아파가지고. 아까 배리어 쓰지 않았나? 예측. 뭐야? 아! 아니, 얘 어떻게 배리어가 또 돌지? 아, 이게 노프림. 아까 내가 궁플래시로 플래시 빼놨어. top 터져가지고 얼심 사야 되잖아. 아, top이 점화 들고 치면 너무 불리해, 게임이. 합류도 안 되고 사이드도 안 돼가지고. 아니, 뭔 밤의 끝자락을 선템으로 가고 있냐? 진짜 어지럽네. 우르고 할머니가 와도 지겠다, 씨발. 아, 우르고 쪽에서 하지마, 제발 좀. 아니, 얘네 진짜 바보들인가봐. 야, 타워를 내가 벨게 그냥.
어우씨. 뭔 지랄이냐 저건 또. 다들 그냥 정신이 나갔나? 야 이거 뭐야? 아니 뭐냐 이거. 가, 아니, 우리 팀인 줄 알았네? 너무 당연하게 와가지고. 뒷라인 Q 노려버리기. 아, 이렐리아가 먹어서 저건 줄 알았네? 그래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쟤 진짜 정신 언제 차리지? 하는 거? 얼심이 존나 좋은. 아 뭐야 끝났네? 아쉬운데 분량이? 한타를 못 가네? 그냥 날아다니는데 상대가 안락사 해버리네. 그마컨 몇 점이야? 아 씨발 사 점 부족하네. 아니 오 점 부족한데. 아니 솔로 랭크 이십 판 하고 있어. 뒤질 것 같아. 열, 열여덟 판째 열두 시간 동안 열여덟 판째 롤하고 있는데. 그마 찍고 끄게 해줘 제발. 한 판만 이기면 다시 그마야. 그냥 열정 곧 거의 다 왔어. 아 진짜. 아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오시만. 오 씨발. 아잉 아잉 아! 아 제발 한 번만 버스 태워주세요. 제발 진짜 한 번만. 제발 얘들아. 그렇지. 아 제발 버스 한 번만 해주세요. 제발. 아니 오늘 진짜 버스 한 번을 못 탔단 말이야. 한 번은 탈만하잖아. 와 개버스 탔다 씨발. <laughs> 그래도 그만 찍었습니다. 한다면 하는 사나이. 와 큐시버스 이겼다. 제발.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앞대시 뭐야 이거? 좆됐다 씨발. 아니 이걸 못 잡는다고? 아씨. 아 제발. 아! 낚였죠? Oh shit. Oh shit. 잠깐만. 긁어 그냥. 아니 씨발. 아 잠깐만 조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빨렸네.
아니 아저씨야, 박는 게 맞아 그게? 아 이해가 안 가네. 아니 어떻게, 아니 어떻게 상태를 물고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너무 약한데. 아 이게 샤코가 에이피로 갔으면 그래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렇게 가면은 어떡하냐 근데. 아니 이제 미친놈인가봐 저거.
적이 미쳐 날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뭐 갈 수가 없는데 이 길을? 와 뺏었는데? 잠깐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씨발! 어떻게 알았지? 아 얘네 진짜 맵 안 보나봐.
적이 학살
와 근데 얘네 진짜 좀 심각하다. 개 많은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전장의 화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세상에.
적 트리플 킬.
<laughs> 레전드네.
소환사 한 명.
누가 맞방인지 모르겠다 카직스야.